네, 다음 문항 보겠습니다. 자, 양의 실수 t하고 t값은 양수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 함수 fx에 대해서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거나 뭐 이렇게 그려진다는 걸 의미하겠죠. 자, gt를 이렇게 약속했는데 이건 0, f0하고 t, ft를 이은 직선의 기울기, 즉 평균 변화율이 되겠죠. 네, 그걸 생각하시고 문제를 푸셔야 돼요. 자, gt의 최소값이 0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문제를 읽기 전에 이거부터 해석합시다. Gt의 최소값이 0이려면은 그래프가 어떻게 나오냐면 최고차항계수의 양수기 때문에 무조건 이런 그래프가 나올 수밖에 없어. 만약에 아까처럼 이런 그래프였다고 하면은 여기가 0, f0이라고 해봅시다. 최고차항계수 양수기 때문에 이런 그래프밖에 안 나와. 그러면 오른쪽으로 가면 기울기가 다 플러스가 돼요. 증가함수다 보니까. 그래서 이런 그래프가 절대로 될 수가 없고요. 그러면은 이런 그래프여야 정상인데, 그러면 GT의 최소값이 0이려면은 자, 0이 여기 있거나 그리고 0이 여기 있을 수밖에 없어. 만약에 0이 여기 있으면은 이렇게 최소값이 이렇게 되는데, 문제는 이쪽에서 기울기가 음수인 값이 있기 때문에 안 되고, 그리고 잠시만요. 이쪽이 0, f0이라고 했으면은 문제에서 어떤 그 오른쪽에 있는 어떤 t값을 잡아도 기울기가 양수이며 최소값은 이 접선인 0이 됩니다. 그래서 아, 여기가 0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는 안 돼요. 여기를 0이라고 잡으면 양수가 됩니다. 기울기가. 그래서 우리가 0, f0은 여기라는 걸 알 수 있어. 가조건까지 해석이 됐고요. 다음 나 x에 대한 방정식의 f'x가 ga를 만족시키는 x값은 a하고 3분의 5이다. 즉 f'a하고 ga랑 똑같다는 거고 a는 상수입니다. 그리고 f'a랑 f'a가 아니죠. 3분의 5죠. f' 3분의 5랑 ga랑 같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은 0, f0하고 a, fa를 이은 기울기하고 그 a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같다는 거는 접선이겠죠. 아, 여기가 a가 될 수밖에 없어. 왜냐면 f'a가 0이고 그리고 ga 또한 0이 돼요. 그죠? 기울기가 0이 되잖아. 이거하고 이거 이은 기울기. 그래서 a가 필연적으로 여길 수밖에 없고, 그러면은 3분의 5는 어딨냐? 자, 이거 GA는 기울기가 0이라고 이미 가정을 했기 때문에 f' 3분의 5가 0인 거는 극소를 말하는 거겠죠. 여기 극소가 되는 x값, 여기가 3분의 5가 되는 걸 의미하겠죠. 우리가 이렇게 선을 그리게 되면은 뭐까지 알 수 있냐? a 값을 확실하게 알 수 있지. 여기가 3분의 10이고 여기가 0이고 여기가 3분의 5가 되기 때문에 한 칸 한 칸 해가지고 여기는 3분의 15, 즉 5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 아, 여기까지 하는 게 일단은 가나에 대한 조건이었고요. 이제 문제를 해석해 봅시다. AM이 이런 조건 제시법으로 돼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원소의 개수가 두 개가 되도록 하는 모든 자연수 m의 값의 합을 구하라고 합니다.
여기까지 고생하셨어요. 일단 또 시작이네. 일단 이게 의미하는 게 뭐죠? GM은 기울기죠. 그죠? 만약에 M이 여기 있다라고 해봅시다. 이거하고 이거 이은 기울기하고 f'x가 이 기울기하고 똑같은 거, 즉 접선의 기울기하고 똑같은 거, 예를 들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여기가 우리가 원하는 x값이겠죠. 접선의 기울기하고 평균 변화하고 똑같은 거니까. 여기가 우리가 원하는 x값이 되는 거니까, 아, 이런 경우는 두 개 되는 거 맞죠. 그리고 그 두 개가 m과 0 사이에 있어야 돼. 그죠? 이 m 포함이 되고. 아, 그러면 이런 그림이면 된다 이거죠. 그죠? 자, 그러면 어디서부터 우리가 스타트를 해야 될지 생각해야 되는데, 자, 만약에 m이 여기 있다라고 해보겠습니다. M이 여기 있다라고 하면은 평행한 접선은 이거하고 이거죠. 근데 m은 여기까지기 때문에 외곽에 있어. 여기 있는 이 그 기울기가 같은 x값이. 그렇기 때문에 얘는 안 되죠. 그래서 어디서부터 되냐? 5서부터 됩니다. 자, 이걸 좀 지워볼게요. 자, 보라색을 좀 지우고 여기서부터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걸 이렇게 긋게 되면은 x값이 이거하고 여기 있는 이 3분의 5하고 여기도 되죠. 그죠? 왜냐하면 여기 등호가 들어가기 때문에 m은 된다고 합니다. 이 a가 m이면은 실제로 x값이 얘하고 얘가 되기 때문에 m은 5서부터 스타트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5서부터 이제 어디까지 되냐? 이거를 곡선을 좀 밑에다가 다시 그려볼게요. 그래프를 좀 완만하게 그려볼게요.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가 우리가 원하는 5라고 하고 여기가 0이라고 하면은 여기서 이렇게 접선을 긋잖아. 접선을 긋게 되면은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만난다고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 되는 게 뭐냐면은 이거보다 기울기가 크게 되면은 기울기가 크게 돼. 그러니까 오른쪽에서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렇게 한번 해봐요. 좀 어려운 문제야. 그러면 접선이 여기 쪽도 있고 이게 좀 더 내려가기 때문에 여기 쪽에 있게 돼. 그러니까 0보다 작은 쪽에 우리가 원소가 있게 됩니다. 우리는 0과 이 m 사이에 있어야 되는데 여기하고 여기 사이에 있어야 되는데 여기 외곽에 이제 평행한 접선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딱 일단은 여기까지 되는 게, 자, 여기라고 했으면은 평행한 게 여기하고 이건 그냥 접선이니까 0하고 여기 한 중간쯤에 여기쯤에 있겠죠. 그죠? 여기까지 되는데 0은 문제에서 여기 등호가 없다라고 했으니까 얘는 제외해줘야 돼. 여기에 있는 이 m 값은 안 됩니다. 여기 전까지 돼. 5서부터 여기 전, 5하고 여기 사이에 있는 값 5는 되고요. 그 값을 생각할 수 있어. 한번 더 한번 생각해볼까? 만약에 이렇게 그었다고 해봅시다. 색깔 좀 다른 걸로 주황색으로 이렇게 그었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평행 접선이 이 m 여기하고 여기 사이에 있죠. 0하고 m 사이에 있기 때문에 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이 값을 구하셔야 돼요. 이 값 사이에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가 이거 많이 연습했죠? 이렇게 비율을 이용해서 하시면 되겠죠? 자, 여기가 아까 3분의 10이라고 했습니다. 여기 빨간색 여기 보이십니까? 3분의 10. 그러면 여기는 3분의 20이죠. 그리고 여기는 3분의 30이죠. 등차 수열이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여기, 여기, 여기가 등차 수열. 여기 3분의 10, 여기 0이고 여기 3분의 20, 즉 여기 10까지 되죠. 여기가 10이기 때문에 5서부터 10은 제외한 9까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답은 5, 6, 7, 8, 9까지 답이에요. 이걸 다 더하시면 원하는 답인 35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답은 35. 여기까지. 고생하셨습니다.